감정은 내가 아닙니다. 대상과 만나서 반응하는 나의 헛된 생각일 뿐입니다. 그 감정이 기쁨이든 슬픔이든 무료함이든 나약함이든 잠시 머물렀다 떠나는 손님일 뿐입니다. 손님은 가만히 때가 되면 떠납니다. 자, 내 가슴을 쓰다듬어 주십시오. 가만히 따뜻한 손길로 어루만지고 내게 말해 주십시오. 그래, 그랬구나. 괜찮아. 네가 그랬구나. 이 따뜻한 마음을 나의 부모 형제에게 흘려보냅니다. 그리고 또다시 그 따뜻한 마음을 내 옆 사람에게 흘려보냅니다.